밤에 더 심해지는 강아지 기침, 대처 방법은? 박사님, 14살 말티즈를 키우고 있습니다. 한 1년쯤 전에 강아지가 계속 기침을 하길래 동물병원에 데려가 검사를 받았더니 심장병이 발병했고 심장이 좀 비대해진 상태라고 했습니다. 강아지 심장약과 기침을 덜하게 하는 약을 처방받아서 먹이기 시작했더니 기침이 좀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기침이 심해졌는데요. 특히 밤에 기침을 심하게 합니다. 기침할 때는 전처럼 캑캑거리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밤에 기침을 심하게 하고 잠을 잘 자지 못하며 아이가 힘들어합니다. 박사님, 저희 강아지가 최근 기침을 심하게 하는 이유, 특히 밤에 기침을 하는 이유와 뭘 어떻게 해줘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심장병이 발병한 강아지한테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왜 강아지 기침에 이런 변화가 발생하는지를 이해하고 완화하기 위해서는 우선 강아지 기침은 질병이 아니고 질병의 증상이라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코에서 기관, 기관지 그리고 폐에 이르는 강아지 호흡기도를 무엇인가가 자극하거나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이를 제거해 편안해지기 위한 생체 방어작용이 기침인데요. 강아지 기침을 유발하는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야 멈추게 하거나 또는 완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약 1년쯤 전에 강아지가 기침을 심하게 했고 동물병원에 데려갔더니 심장병으로 심장이 비대해진 것이 확인됐다고 하셨는데요. 이때 강아지 기침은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하면서 불편을 초래하는 것이 원인인 마른 기침이었을 것 같은데, 호흡기도가 좁아진 것이 원인인 마른 기침은 기침 시 강아지가 목에 무엇인가 걸린 것처럼 캑캑거리거나 거위울음 같은 소리를 내기도 합니다. 심장병 진단을 받고 그간 심장약을 사용했다고 하셨는데요. 하지만 강아지 심장병은 발병하면 약을 사용해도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1년이 경과하면서 진행이 됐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즉 심장병이 진행돼 좌심방에 고여있던 혈액이 폐정맥을 통해 폐로 역류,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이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폐수종은 호흡기도를 압박하여 마른 기침을 유발하는가 하면 호흡기도 내의 분비물을 증가시켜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기침 시 코에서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집니다. 따라서 심장병이 진행돼 폐수종까지 발생하게 되면 비대해진 심장과 폐수종에 의한 호흡기도 압박으로 인한 캑캑거림 또는 거위울음, 마른 기침과 폐수종에 의한 호흡기 내 분비물 증가로 인한 습한 기침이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강아지 기침이나 호흡곤란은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폐수종에 의한 강아지 습한 기침은 주로 밤중이나 새벽에 하게 되는데요. 강아지가 잠자는 동안 호흡기도 내에 분비물이 증가해 불편을 초래하면 이를 제거해 조금이라도 편안해지기 위해 강아지가 기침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강아지 심장병의 특성과 1년 전쯤 심장병이 확인된 점, 그리고 종종 기침을 하다 최근에 기침이 심해졌고 특히 밤중에 기침을 심하게 한다고 하신 점 등으로 미루어 볼 때 발병하면 치료가 되지 않는 강아지 심장병이 노령화와 함께 진행됐고 심장비대가 심해진 것은 물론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까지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선 강아지를 동물병원에 데려가 폐수종 발생 여부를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심장병으로 인해 심장비대는 물론 폐수종까지 발생했다면 이뇨제가 포함된 심장약이나 혹은 이뇨작용이 포함된 심장영양제를 사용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까지 사용해 오신 심장병 약에 이뇨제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라면 용량을 늘리거나 종류가 다른 이뇨제를 추가하거나 또는 이뇨작용이 포함된 심장영양제를 추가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심장약을 사용해도 심장병이 치료되는 것은 아니며 질병의 진행을 억제하거나 늦추는 것이 사용 목적이라는 점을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심장약 사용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뇨제의 장기간 사용은 신장세포의 손상을 초래해 심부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데 용량을 늘리거나 추가할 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을 종합해 볼 때 폐수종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뇨제를 새로 사용하거나 또는 용량을 늘리기보단 우선 안전한 강아지 심장영양제 닥터엠하트 플래티늄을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닥터엠하트 플래티늄은 심장약과는 다른 방법으로 심장박동을 강화하고 판막을 포함한 심장세포를 보호하며 정상 심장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는 문제가 생긴 심장이 박동하는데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은 물론 민들레 잎에 의한 안전한 천연 이뇨작용이 추가된 제품으로 심장병과 폐수종을 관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이기 때문입니다. 또 강아지 기침이 심하다면 심장영양제와 함께 기침을 빠르게 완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알티 골드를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닥터엠 골드는 호흡기도를 넓혀주고 호흡기도 자극을 줄여주며 호흡기도 내 분비물 배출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강아지의 기침이나 호흡곤란으로부터 편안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